까비. 지금부터 창피하게 게임 들어갑니다, 이들님. 아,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, 라콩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재미로 사용하실 수 있는, 여러분들이 친구랑 함께하거나 일반 게임에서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니달리 서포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니달리가 이론적으로는 Q로 굉장히 강한 poking이 되고 E 스킬로 원딜 피해복과 공격속도 증가를 걸어줄 수 있으면서 W로 시야 확보용 덫을 설치할 수 있음과 더불어서 궁극기를 변했을 때, 쿠거폼으로 변했을 때는 순간적인 접근기 또는 도주기로 사용할 수 있는 W와 적팀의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숨통을 끌어넣을 수 있는 마무리 딜까지 있는 Q스킬, 그리고 순간적인 전방 공격을 하는 E 스킬까지 굉장히 강한 딜도 보유하고 있는 poking과 극딜, 그리고 힐과 공속 증가 버프에 시야 확보까지 가능한 완벽한 서포터인데요. 이거를 한번 제가 실제 인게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굉장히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고 여러분들도 즐겁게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poking 챔피언과 잘 어울리는 선제공격, 니달리 W가 덫이기 때문에 그냥 우물에서 템 사고 있는데도 W 밟고 선제공격으로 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돈이 오십 원 부족한데 갑자기 누가 덫을 밟더니 오십 원이 들어와. 그런 아름다운 광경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어차피 니달리는 W로 굉장히 기동성이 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마법의 신발을 뽑아줌으로써 돈도 아끼고, 마법의 신발은 이속도 기본 신발보다 빠르죠. 그리고 나머지는 라인전과 마나, 그리고 스펠, 쿨 타임에 도움을 주는 룬을 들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, 루덴, 그림자 불꽃, 지평선의 초청까지 이렇게 고정으로 올려주시면은 마법 관통력과 순간적인 폭딜, 그리고 마나, 게다가 추가딜까지 쏠쏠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 루덴 추가딜, 선제공격 십 퍼센트 추가딜, 지평선 십 퍼센트 추가딜, 그림자 불꽃과 신발의 마관. 진짜 재밌는 광경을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럼 재미로 사용할 수 있는 니달리 서포트 인게임에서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. 뿅! 이번 판 뭐 하실 거예요? 아, 이번 판 조합 보니까 니달리 해야 될 것 같아서 니달리 했어요.
야생을 두려워하게 만들어주지.
어떠한 조합을 보고 그거를 판단했냐고 하고 싶더라고. 갑자기 갑자기 하고 싶... 너무 무서워요. 이 스킬은 이제 힐 하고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힐량이 늘어나고, Q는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Q 데미지 증가하고, 사냥당하는 적이 입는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. 아, Q나 E 맞고 Q 맞으면 개 아프구나. 쿠거 형태로 유닛 처치하면 스킬 쿨 감소, 게다가 사냥당한 대상한테는 사거리 증가 플러스 쿨 타임 또 감소 하고, Q는 멀리서 쏘면 데미지 증가.
나를 위하지.
오, 딜 엄청 센데? 오, 딜 봐! 아, 딜 너무 센 거 아니야? 한 대 더 맞으면 주-, 잡겠는데?
어? <laughs> 네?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 창 데미지 무슨 일이야 이거. 아니, 아니 너무 너무 재밌는데 이 챔피언? 와, 딜 봐. 아니 데미지가 이게 무슨 일이야. 아니 왜 이렇게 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와, 나이스. 아, 이거, 이거는 근데 나 마나 없다고 적군들이 너무 도발했다. 나 심지어 비스켓도 안 먹고 있었는데. 사실상 니가, 아니, 니달리가 쿠거폼으로 변신하면 mana가 안 들어서 마나 없어도 잘 싸울 수 있거든요? 게다가 니달리가 poking 게임에도 불구하고 쿠거폼으로 변했을 때 딜이 은근히 세. 몸이 약할 뿐이지 딜은 세거든요. 그래서 되게 손쉽게 이득 챙긴 것 같아. 이거 바텀 터진 것 같은데? 어우, 마음에 들어요. 핵딱밤! 아, Q가 이른, 이른 체력 비례거든요? 그래서 이 이른 체력 비례가 굉장히 커요.
이 몸이 길을 안내.
나갔나? 우리보다 늦게 온다고?
처치했습니다.
나간 것 같은데? 이에 이 공속 증가 있지 않나? 아, 그렇지. 아, 적팀 탈주시켰는데? 아니, 니달리 서폿으로 적팀을 탈주시켰는데요, 여러분들? 아니, 아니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적팀을 탈주시켰다고?
포탑을
이게 무슨 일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 와, 니달리 창 데미지 봐. 진짜, 아, 진짜 창 데미지 미쳤는데?
본능이 나를 인도하지.
핵딱밤. 와, 미쳤다. 아니, 근데 니달리 서폿 왜 세? 다운로드함에 라콩님 영상 저장 쫙 되어 있습니다. 지하철에서 인터넷이 안 되거든요. 진짜 삶의 낙이에요. 방송 평생에서. 아, 하야님 감사합니다. 또 제 영상을 다운로드를 감사합니다. 방송 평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즐겁거든요. 이 상태 이대로. 어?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지?
내가 이끌어주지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! 어!
포탑을 전장의
어! 아, 나는 질 줄 몰랐지. 아, 유미 세네. 아, 이거 문제가 되겠는데? <laughs> 아, 안 나가셨어. 아, 이준이 계시네?
전장의
어, 가셨네?
아니, 니달리 창 하나에 한 분씩 가시는데?
날 가두어둘 순 없어.
아, 잠깐만.
전설의
그림자 불꽃까지 나왔으면은 진짜 창 맞으면 가는 거 아니야 이제? 아! 까비. 지금부터 창피하기 게임 들어갑니다 이들이. 아래! 아이고 맞았다. 어이구! 어이구. 아 잠깐만. 어이구 저거는 아 살려주자 이거는. 아 오케이. 저거는 저 정도면은 살만해. 저 정도 행운이면 살만해요. 아이고 저기 살아 사, 저 정도면 살만해. 인정. 생존. 아! 이걸 죽인다고?
막을 수 없습니다.
아 카우보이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뭐 여기 하나 더 있네.
날 가두어
이렇게 공속 증가를 하면 못 지우는 와드도 지울 수 있어요. 라콩님 top에 일십이고 서폿인 제가 칠사 십칠인데 왜 제가 욕먹... 아 그거는 근데 그걸 수도 있어요. 그냥 듀오. 사실상 롤에서 가장 센 조합은 뭐 바텀 조합은 카이사, 노틸러스, 이즈, 유미 이런 조합이 아니라 듀오거든. 어? 아! 그들은 무서울 게 너무 무서워요. 일단은 내가 잘못한 거 아니고 내 친구가 잘못한 거 아니니까 일단 옆에 있는 제가 잘못한 거 같아. 약간 이런 느낌이죠. 니달리 더 때문에 선제 공격이 알아서 터지네? 어 돈이 들어오네? 어 뭐야. 처형은 누가 당한 거지? 제드니 그림자만 남기셨네. 어 뭐야 더 세다. 더 밟을 때마다 삼십 원씩 들어오는데?
날 가두어둘 순 없어, 소환사.
이거 꽤 괜찮은 덫인데? 나는 마나 때문에 루덴 갔어요. 솔직히 나도 밤수 가고 싶긴 한데 마나가 부족할 것 같아.
아군이
와 창 데미지 천 들어갔어.
처치했습니다. 내가 이끌어주지.
아 니달리 재밌네 진짜. 스릴 있네.
이 몸이 길을 안내해.
왜 이렇게 챔, 이렇게 스릴 있는 서포터는 처음인 것 같아. 한순간 한순간이 떨리네. 약간 설렌다. 이 창이 맞을지 안 맞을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 창 데미지 진짜 지렸다. 와 창 데미지 저렇게 나오네. 와 창 데미지 봐. 와 창 데미지 미쳐. 아, 옆에서 그냥 창만 던져도 이 인분 하겠는데 이거는? 와 진짜 미쳤다.
파괴했습니다.
아니 선제 공격 때문에 딜이 엄청 들어가는구나 이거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아! 자, 이렇게 니달리 마치는데 니달리를 잘하지 않아도 정말 굉장히 재밌는 챔피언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재미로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 이거는 영상으로 한글 좀 좋아하겠다.